아니, 이 정도면 사실 rework를 가장한 리메이크 아닌가요? 신드라가 완전히 새로운 챔피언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지난번 라이엇은 공식적으로 조만간 신드라와 니코를 새롭게 rework할 거라고 언급하였었는데 오늘 신드라의 rework안이 올라왔고 피브이 서버에 적용이 되었습니다. 내용을 살짝 살펴보니 이 정도면 새로운 챔피언으로 탈바꿈한 수준인데 무슨 내용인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그렇다면 go! 대회 전용 챔피언이라고도 불리우는 신드라, 라이엇이 드디어 신드라에 대한 rework안을 공개하였습니다. 파편을 모아 파편을 사용하며 파편으로 인해 강해지는 완전히 새로운 기능이 생겼는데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신드라의 패시브 초월입니다. 이제부터 신드라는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주고 레벨을 올려 최대 백이십 개의 파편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분노의 파편은 신드라와 그녀의 능력을 향상시키게 되죠. 즉 파편을 수집하는 수집가가 된 셈입니다. 파편에 관련된 내용으로는 신드라는 적에게서 파편을 수집할 때마다 이십에서 이백십오의 마나를 회복합니다. 그녀는 다음을 통해 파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 초 이내에 두 개의 능력으로 적 챔피언에게 피해를 입히면 파편을 얻습니다. 레벨을 올리면 신드라에게 분노의 파편 다섯 개가 부여됩니다. 대포 미니언을 처치하면 분노의 파편 한 개를 얻습니다. 백이십 개의 파편을 모은다면 신드라는 총 십오 퍼센트의 주문력을 얻습니다. 다음은 신드라의 기본 체력이 오백구십삼에서 오백육십삼으로 소폭 하락하였습니다. 다음 스킬 Q 어둠구체입니다. 쿨 타임이 사 초에서 칠 초로 증가, 마나 소모량이 사십에서 팔십이었던 수치가 사십에서 육십으로 감소, 구체의 유지 시간이 육 초에서 육 점 오 초로 증가, 분노의 파편 사십 개 수집 시 어둠 구체를 두 개까지 저장할 수 있습니다. 각 시전할 시 쿨 타임은 일 초고, 다음 스킬 W 의지의 힘입니다. 어둠 구체를 집어들 수 있는 범위가 사백에서 사백오십으로 증가, 구체가 아닌 유닛을 집어들 때 그 짧은 시간 안에 죽는 상황 방지, 분노의 파편 육십 개 수집 시 의지의 힘은 십오 퍼센트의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다음은 스킬 E 적군 와해입니다. 마법 피해량이 변경, 구체를 뿌리는 각도가 삼십사 도에서 오십육 도로 변경, 쿨 타임이 십팔에서 십사 초였던 수치가 십오 초로 변경, 스턴 지속 일 점 오 초가 일 점 이오 초로 감소, 이큐 콤보의 실패 가능성이 감소되었습니다. 그리고 분노의 파편 팔십 개 수집 시 이 스킬의 범위 폭이 오십육에서 팔십사 도로 증가하고 일 점 이오 초 동안 적을 칠십 퍼센트 느려지게 합니다. 마지막 스킬 R 풀려난 힘입니다. 아무 구체에 십, 이십, 삼십 스킬 가속 부여, 구체당 데미지 구십에서 백구십의 수치가 구십에서 백칠십으로 변경, 분노의 파편 백 개 수집 시 최대 체력이 십오 퍼센트 미만인 챔피언을 처형합니다. 이 정도면 인트로에 언급한 대로 완전히 새로운 챔피언으로 탈바꿈하는 수준이 아닐까요? 기존에 없던 수집이라는 메커니즘이 새롭게 생겨났고 각 스킬에는 이와 연관된 새로운 능력 추가 등 정말 기대가 되는 여러 변경점들인데요. 이러한 변경점으로 인해 대회에서뿐만 아니라 신드라가 일 티어 부동의 오피챔 자리에 오를 것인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군요. 신드라의 rework안에 대해 아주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rework 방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